아빠가 조금 자존감이 낮아요.
네.
일요일에 아빠가 집에 있는데 밖에 나갔다 들어오더니 엄마 어디 계세요? 이래요.
음.
그냥 엄마를 뭐 얘기할 게 있거나 아니면 엄마가 안 보이니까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얘는 엄마만 소중한가?
음. 음.
제가 예를 들면 엄마 나 뭐 시험 성적이라던가 나 개그맨 해보고 싶어 했을 때는 뭐 네가 무슨 그런 걸 한다고 이런 것처럼 능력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좀 그런 지지라던가 인정을 좀 받은 기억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부모가 생각, 행동, 능력, 감정에 대해서 끊임없이 잘 아이와 얘기하면서 부모가 해줘야 돼요.
어.
근데 되게 이제 이렇게 못 크면 내가 느끼는 나의 감정, 내가 했던 행동, 나의 판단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건 어릴 때는 가장 사랑하는 부모가 응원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어떨 때는 길도 알려주고 이거 네가 참아야 되는 거야. 너 너무 많이 화를 낸 거야. 이런 거 다 해줘야 기준들이 쭉 생겨나간단 말이에요. 어쩌면 이런 부분이 좀 부족했나 하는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어요.
되게 열이 펄펄 나는데 그거를 되게 한참 뒤에 알게 돼요. 저도. 티를 안 내서. 일을 막 한참 하다가 뭔가 얘가 이래서 이렇게 만져보면 뭐 불덩이에요.
아.
음.
근데 왜 아프다고 왜 말을 안 해? 이러면은 아, 이 정도는 다 뭐 참고 하는 거지라고 되게
음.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제 입장에서는.
아.
이럴 때 되게 많아요.
자, 그런데 자기 확신도 떨어지는데 지금 자존감도 굉장히 낮단 말이에요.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요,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실은 나와는 관계가 없는 그냥 의미 없는 것들마저도 다 나하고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요.
네.
음.
이런 것들을 관계사고라고 해요.
음.
관계사고?
처음 들어본다.
관계사고.
관계사고.
처음 들어봐요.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고 굉장히 본인의 약한 면이 건드려져서 다뤄내기 어려울 때는 관계사고가 생겨요.
음.
그러니까 우리 민수 씨 가끔 그러잖아요.
네.
관련 없는 건데 뭐 예를 들어 뭐 우리 피디님이 이렇게 하면 내 얘기가 재미없나.
맞아요. 예. 표정이 왜 안 좋지?
네, 네, 네.
예, 맞아요.
그게 이제 나하고 관련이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있다고 느끼는 거죠.
음.
어.
이런 것도 어떨 땐 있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있어요, 있어요.
어.
이런 적 있으세요?
예, 예.
예, 있었던 것 같아요. 좀 많은 것 같아요.
많아요, 많아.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그렇게 생각 안 하려고 하는데 전 만에 하나라는 얘기를 라라한테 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만에 하나 혹시 내 그 행동이 불편해서 그러셨던 걸까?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해요.
어허.
사실 이름과 성을 모르면 직접적으로 아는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을 다 나하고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 좀 무리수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음. 아, 맞아요.
네.
네.
<gasps>
의미 없는 거에 너무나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하고
맞아.
음.
맞아요.
있잖아요. 네.
하루 종일 가고 막 그걸 계속 생각하고
맞아.
네.
혼자 막 동굴에 들어가니까.
그렇죠?
예.
맞아.
예를 들어 이제 아빠가 조금 자존감이 낮아요.
네.
근데 애가 일요일에 아빠가 집에 있는데 밖에 나갔다 들어오더니 엄마 어디 계세요? 이래요.
음.
음.
그냥 엄마를 뭐 얘기할 게 있거나 아니면 엄마가 안 보이니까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자존감이 낮은 부모는 얘는 엄마만 소중한가?
음. 음.
나는 얘한테서 뭐 어떤 의미지 막 이래요.
<gasps> 이게 되게 저희 부모는 아니지만 회사에서 그렇거든요.
들어봅시다.
PD님들이 그냥 민수한테 제가 안 와서 라라님은 언제 오세요라고 하면은 민수는 아, 내가 결정권이 없어서 라라 찾는구나
저 아는 내가 결정할 수 없기 때문에 라라가 와야 해결할 수 있는 거구나 라고.
라고 느낄 때가 있대요.
네.
이게 지금 부모로 예를 들어주셔서 이게 확
어머.
좀 와닿아요.
어머.
예.
이게 자존감 문제였구나.
네. 네.
아, 그냥 물어보는데 회사 사람들은.
네.
예.
네, 네.
생각나는 게 저희 아버지가 발견하셨을 때 췌장암 말기셔가지고 투병을
아, 그랬구나.
아,
시작하셨을 때 이제 형은 뭐 해외에 돈 벌러 나가 있고 엄마랑 저랑 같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아버지를 그 간호를 했었어요.
음. 음.
근데 어머니가 계시다가 어머니가 집에 뭐 좀 가지러 가야 될 때
간병하시고.
음.
제가 아버지 옆을 지킬 때 아버지가 괜히 저한테 계속 엄마는 언제 오는 거야? 라고 하신 적이 있어요. 근데 아버지가 제가 옆에 있는 게 너무 불안하고 빨리 엄마가 와야 든든하기 때문에 물어보셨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어.
어머, 아들 고생시키는 그 느낌 때문에 여쭤보신 것 같은데 저는 너무나.
예, 예. 근데 저는 그래서 평생 아직도
고생시키기 싫어.
그렇구나.
예, 아버지가 11년도에 아마 돌아가셨을 건데 그때도 아, 내가 아버지께 참 믿음을 못 준 아들이구나라는 걸 계속 예,
나를 못 믿는구나. 미덥지 않아 하는구나. 이렇게
아, 아직도 지금 그렇게
예, 그 마음.
받아들이셨군요.
생각하세요?
네, 왜냐면 그때 뭐 상황적으로 그런 좋은 모습 보여드리지도 못했고
그때 이제 약간 그치, 준비생이었으니까.
졸업하고 막 뭐 취업도 불분명한 상황이.
저는 딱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지금 그 얘기를 하셨을 때 배우자가 없으면 혹시 이때 내가 혹시 상태가 나빠지면 그래도 마지막 순간을 배우자 얼굴을 보고 싶지 않을까요?
네.
아버님 입장에서 물론 자녀도 보고 싶지만
네, 네.
맞아요.
배우자 고생시키고 그랬으면 미안하고 마지막 순간에는 아들뿐만 아니라 아내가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좀 찾지 않았을까? 저는 딱 그렇게 받아들여졌는데요.
네. 한 번도 그 말씀해 주신 거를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맞아.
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아, 내가 참 믿음이 없는 아들이구나라는 생각만 했어요.
그러셨구나.
네.
네. 아버지 제가 못 믿어오세요? 이러면 아마 아니다.
그게 아니고.
나는 너도 옆에 있으면 좋지만 네 엄마가 옆에 난 보고 싶다 이러셨을 것 같은데.
그래. 네.
네. 아니면 너 좀 교대해 주라고 너 너무 힘든 것 같아서 아마 그러셨을
그니까요. 저는
그럴 것
것
100% 그랬을
같아.
같은데.
것 같아요, 저는.
고생할 것 같아서 그렇게 얘기했어.
아, 지금 생각하니까 되게 죄송스럽네요.
네.
아직도 그럼 10년 넘게 그 짐을
네, 좀 평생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에. 어허. 아, 이게 진짜 어떻게 생각하기에 따라서 진짜 마음의 짐이 될 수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어머, 어머.
같은 상황을 이렇게 사람마다
있구나.
그렇구나.
다르게 바라보고 다르게 해석해서 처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나한테 좀 이런 특성이 있구나를 알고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있구나.
네.
왜 그렇게 그 당시에 좁은 식견으로밖에 해석할 수 없었는지가.
그래서 이렇게 생각과 마음을 나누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나눠보는 거예요. 이게 뭐 정답이다가 아니라
네.
네.
나눠보면 아, 사람마다 이렇게 보는 관점이 좀 다르구나. 또 들어보니까 또 맞는 말이네.
음.
내지는 그거는 좀 내가 좀 받아들이면 나한테 도움이 되겠네. 이러면서 이 아까 제가 이렇게 좁은 폭이 넓어져 가는 거거든요.
네. 조금씩 넣어야지.
네.
맞아요.
우리 민수 씨는 스스로 말씀을 하셨지만 불안이 지금 되게 높아요. 그죠? 불안하고 긴장돼 있고
네.
음.
긴장 정도가 아니라 초긴장.
네.
네.
그죠? 그래서 마음의 여유가 없고. 우리 라라 씨는 역시 저는 불안이 높다고 봐요. 불안이 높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활발하고 그러니까 라라가 불안이 높아?
어.
근데 저는 굉장히 불안이 높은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좀 미루어 짐작을 해보면 그렇게 쭉 성장해 오면서 그렇게 좀 녹록한 삶은 아니었겠구나.
네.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좀 많았나 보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어렸을 때 가정 형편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버지가 진짜 열심히 성실한 스타일이셨는데 IMF 때문에 여행사를 하셨는데 여행사를 크게 하셨는데 그때 그게 다 빚이었던 거예요.
음. 아.
그래서 평생 학창 시절에 계속 가난했어요. 저는 그때 너무 어린 나이에 깨달았어요. 열심히 착하게 산다고 해서 인생이 늘 잘 풀리는 건 아니구나. 이렇게 시기와 때와 이런 게 운이 너무 중요하구나를 아니까 가난이 뭐 부모님이 물려주고 싶어서 물려준 게 아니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거 빨리 끊어내는 내 선에서 그게 저는 이제 공부를 하는 거였고 어린 나이엔 뭐 명문대를 가는 거였고 그래서 진짜 열심히 해서 또 명문대 진학을 하고 또 명문대 진학을 했는데 그 학자금이나 뭐 이런 게 또 너무 많은 거예요.
음.
그럼 저는 맨날 했던 게 졸업하자마자 내가 200만 원씩 모으면 이걸 갚는데 몇 년이 걸리겠다. 그러면 또 얼마를 모아서 결혼 자금을 마련해야겠다. 이러고 살았고. <laughs> 네.
옆에서 좀 지켜보면서 좀 짠했던 거는 정말 그냥 K 장녀의 표본처럼 항상 여기에 뭐를 되게 짊어지고 있어요.
어.
아, 뭐 어머니 뭐 해서 우리 엄마 뭐 해줘야지, 뭐 동생 뭐 해줘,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에 맨날 좀 더 열심히 채찍질을 하는
어.
네.
아, 그렇게 옆에서 지켜봤으면 특등심 좀 사주지.
<laughs> 그래서,
거예요. 오늘
근데 이제 걱정이 또 되니까 여기는 특등심 사면 또 내일 또 이게 써야 될 돈이 있는데.
그러니까 네. 근데 저는 민수보다는 여기서 빨리 나오냐면 그런 경험이 되게 많아서
네.
음.
아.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게 그나마 전 레퍼런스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음.
라라 씨는 꽤 오랜 기간 동안 본인의 불안을 어떻게 해결하고 대처했다고 저는 보냐 하면 이걸 파악해서 알아.
네.
아, 이런 거네. 그럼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걸 해결하는 걸로 불안을 낮췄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가장 사랑하는 남편이 민수에 대해서는 도대체 왜 그러는지를 모르겠어.
네.
왜냐면 아는 걸로 불안을 낮췄는데
아.
네.
남편의 그 부분만큼은 모르겠어.
핸들링이 전혀 안 되니까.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더 불안하지.
맞아요.
그러니까 두 분이 서로 다른 불안을 좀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가족 관계도 좋고 또 나름 또 강인한 면도 있고 단단하게 잘 버텨내는 면도 있고 그렇긴 한데 한 인간으로 보자면 라라라는 한 인간으로 봤을 때는 마음의 비빌 언덕이 좀 없었을 수 있다고 봐요.
네.
네, 꿋꿋해야지만 나답다고 생각을 하면 이 라라 씨한테는 연인 내지는 배우자는 내가 가장 이 마음을 좀 터놓고 마음과 생각을 터놓고 소통하고 서로 알아가는 게 비빌 언덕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사람은, 라라라는 사람은 가까운 사람, 가장 가깝고 의미 있는 사람은 지금 남편이니까
남편.
네.
이 가깝고 의미 있는 사람과 생각과 마음을 나눠야지만 행복한 사람이에요. 이걸 못 나누면 외로워지는 사람이에요.
맞아.
못 나누면 외로워요.
자꾸 미안한 감정이 서로 드는 게 싫으니까 시간을 점점 갖고 제일 걱정되는 건 제가 그러다가 점점 진짜 이게 멀어질까 봐가.
그렇죠.
회피돼, 회피.
예.
맞아.
민수 씨는 다른 사람은 몰라도 배우자인 라라 씨한테만큼은 정말 강력한 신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라라가 나한테 어떠한 말투로 말해도 라라는 나를 사랑해. 그렇게 강력한 신뢰를 가지면 저렇게 말하니까 나를 좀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안 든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한테까지는 아직 얘기 안 하겠어요. 라라한테만큼은 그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신뢰를 바탕으로 점점 폭을 넓혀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건 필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그걸 모르고 있으면 라라 씨 입장에서는 남편이랑 있는 게 좀 불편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편치 않은 거죠.
예.
싫은 게 아니라 어떨 땐 편치 않은 거죠.
예.
네.
박사님, 그럼 이제 두 분은 이제 현실에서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네. 오늘의 은영 매직은요. 눈치 보지 말고 비교하지 말고 즐기면서 사랑해요 입니다.
와.
자, 그럼 여러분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안녕.
비교하지 말고 사랑해.
자, 그래서 저희가 잊지 마시라고 굿즈를 준비하면서 말씀하신 대로 자, 요게
눈치 보지 말고.
이거 두 분 유튜브 클로징
먼저 그래서 두 분이
맞아요.
멘트죠?
맞아요.
합쳐져야 완성이 됩니다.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맨날 하는 말이거든요. 왜냐면
예.
네.
저희도 이렇게 살고 싶은데 잘 안 되지만 구독자분들이라도 이렇게 사시라고 <laughs> 맨날 외쳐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먼저 좀 살아보자.
맞아, 살아보자.
네. 와, 난 이걸 오 박사님 입에서 들으니까 너무 기뻐요.
와, 감사해요.